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제가 주로 캠핑을 갈 때마다 사용하는 가스랜턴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주로 쓰는 랜턴은 총 세 가지인데, 첫 번째는 이제 스노우피크의 녹턴, 그 다음에가 이제 바운스에서 나온 호롱, 그리고 세 번째가 이제 콜맨의 이제 루미에르. 어, 이 제품은 특히 이제 인디고 제품인데요. 루미에르보다 이제 글러브가 더 화려해서 제가 잘 쓰고 있습니다. 이 랜턴들 같은 경우는 솔직히 뭐 굉장히 불 주변을 환하게 만들다거나 뭐 아니면은 어느 부위, 특정 부위를 밝게 비추기 위해서 그런 용도는 사실 아니고요. 그 이런 테이블 위에 올려놓고 주로 감성을 위한 불빛용으로 많이 쓰고 있습니다. 음, 가스랜턴 특유의 그 감성적인 불빛이 되게 은은하게 퍼지고 있기 때문에 그 감성 캠핑을 하신 분들은 이 가스랜턴들을 많이들 싸, 쓰고 계실 거예요. 저도 뭐 대표적인 것들을 좀 쓰고 있는데, 저 요즘에는 뭐 워낙 많이 나와 있고, 특히 요즘 또 엘이디도 많이들 쓰시더라고요. 엘이디도 좀 이제 좀 되게 예쁘게 잘 나왔죠. 뭐 베어본즈나 뭐 발뮤다 뭐 이런 것들. 저는 솔직히 그런 엘이디도 이쁘긴 하지만은 이런 가스랜턴의 그 특유의 그 가스 감성이 좀 더 있어서 주로 많이 쓰고 있습니다. 자, <clears throat> 원래 오늘은 제가 이소가스를 하나씩 다 놓고 따로따로 이렇게 껴놓은 상태에서 좀 보여드리려 했는데, 이제 가스가 없네요. 가스가 이거 하나밖에. 자, 이게 녹턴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녹턴은 <clears throat> 스노우피크에서 나온 녹, 어, 제품인데, 얘가 따로 그 이름이 녹턴으로는 많이 쓰이는데 따로 그 네임명이 있습니다. 그, 그리고 짜턴, 녹턴과 똑같이 생겼는데 스노우피크에서 만든 게 아니죠. 근데 생긴 건 똑같고 화력 뭐 이런 불기나 이런 건 똑같은 제품 짜턴이 또 많이 쓰고도 계십니다. 이거 쓴 지 한 삼 년, 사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예. 녹턴의 특징은 굉장히 좀 심플, 심플하기보다는 좀 작죠. 굉장히 작고 불빛도 생각보다 좀 광량이 좀 부족한 편이긴 하죠. 근데 그 얘 녹턴만의 글러브 생김새와 얘만의 그 이런 감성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게 굉장히 예쁩니다. 녹턴은 녹턴대로의 그 특유의 맛이 있어요. 그 다음에 산 게 이제 이 호롱. 이 녹턴보다는 좀 저렴해서 샀는데 빛을 보고 얘기한다면은 녹턴보다 덜 예뻐요. 어, 이렇게 생겼죠. 어, 호롱은 바운스에서 나온 호롱 글러브가 그런 식으로 이렇게 아로져서 생겼고요. 음, 얘랑 확연히 차이가 좀 나죠. 불 조절은 똑같고요. 예, 다 이런 식이죠. 예, 불 조절 밸브는 똑같이 생겼습니다. 어, 글러브는 처음 샀을 때부터 글러브에 왜 먼지가 이렇게 많이 껴 있더라고요. 녹턴은 좀 그런 게 없었는데 딱 새거 느낌이 났는데, 호롱은 어, 글러브에 웬 기스, 글러브 기스하고 먼지가 엄청 많이 껴서 왔어요. 이게 처음에 이게 중고 산 건가 막 그 생각할 정도로 좀 오염이 좀 심했습니다. 그렇지만 가격이 워낙 저렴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상쇄할 수 있었고, 그리고 막상 써보니까 그렇게 나쁘지도 않아요. 어, 근데 글러브 톤이 지금 봐서는 잘 모르실 텐데 막상 불을 비춰놓으면 약간의 얘가 좀 더 그냥 환한 느낌이에요. 그래서 뭔가 가스랜턴 특유의 그 은은한 조명 불빛이 좀 덜한 느낌. 그 다음에 미세 조절은 여기 요 바디 요 원형 이거 잡고 돌리면은 어, 플러스 마이너스로 조절이 됩니다. 녹턴은 마찬가지로 어, 여기 양쪽에 돌아가는 양은 얘가 더 많이 돌아가요. 어, 좌우로. 호롱은 좀 덜 돌아갑니다. 예. 뭐 이런 차이가 좀 있고요. 자, 인디고, 콜맨의 인디고, 루미에르죠, 루미에르. 굉장히 크고 이건 정말 예뻐요. 자, 인디고 이렇게 보시면요, 이게 일반적인 루미에르하고는 좀 다릅니다. 네, 뭐 가장 큰 차이는 이 글러브 자체에 이런 무늬가, 그리고 글러브가 상당히 커요. 어, 커서 화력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부분이 이 앞전에 두 제품보다 불 길이가, 불 기둥이 더 큽니다, 얘가. 그리고 글러브 특유의 그런 코팅이 좀 되어 있어요. 불을 붙였을 때 불빛이 상당히 예쁩니다. 네, 상당히 예쁘고, 그 은은한 조명빛은 이 가스랜턴 중에 아마 갑이라고 생각을 해요. 정말 그 콜맨 랜턴 회사답게 특히 가스랜턴은 불빛 중에는 얘가 단연 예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불 조절은 앞전에 두 제품과 다르게 다이얼이 이렇게 따, 따로 달려 있고요. 미세한 조절, 미세 조절은 요 뒤에, 예, 위, 뒤에 달려 있습니다. 이 정도로 소개를 좀 드리고요. 실제로 제가 불을 한번 붙여 볼게요. 자, 먼저 녹턴부터 제가 시화를 해보겠습니다. 어휴. 아, 불을 끄고 설명을 드려야겠네요. 자, 녹턴의 불빛이고요. 그 지금 영상 카메라로 찍어서 이런 식으로 보면은 되게 빛이 좀 퍼져서 보이잖아요. 근데 막상 실제로 놓고 봤을 때 그냥 불빛만 오롯이 오롯이 나옵니다. 예. 그, 그 촛불 불 일렁일렁 하듯이 그런 식으로 하고요. 그리고 녹턴은 솔직히 바람을 좀 잘 타더라고요. 바람이 좀 불면은 얘가 순식간에 그냥 꺼져버려요. 물론 이 글러브 길이가 좀 짧아서 그런지 몰라도 바람을 좀 많이 타는 편이라서 바람만 좀 불 때면은 이제 매번 껐다 켰다 하다가 나중에는 안 켜고 그냥 쓰고 있습니다. 귀찮아 갖고 어, 미세 조절을 좀 해보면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조절량이 좀, 조절 폭이 좀 커요. 녹턴은 조절 폭이 커서 좀 뭐랄까요, 원하는 불빛을 많이 확보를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돼 있고, 그리고 녹턴이 하나의 단점이, 제가 이, 이 이거 보이시죠? 이 쇠 땡그란 거, 이게 빠져요. 빼볼까요? 이게 제가 이거 얘를 불을 붙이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얘가 이렇게, 예, 이게 벗겨지죠, 벌써. 이런 식으로 이렇게 빠져요.
이거 매번 이렇게 제가 이렇게 톡톡 쳐요. 불 붙이고. 이게 왜 자꾸 빠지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좀 이거 벗겨지지 말라고 장력을 좀 조절을 했는데 그래도 벗겨지더라고요. 아, 이게 좀 거슬립니다. 그 외에는 크게 나무랄 거 없고, 장점은 굉장히 심플하고 예쁘고 녹턴만의 그 특유의 모습과 빛, 그 다음에 미세 조정 대역이 크다는 것, 이게 굉장히 큰 장점이고요. 단점이라면은 바람에 굉장히 약하고요. 그 다음에 이 상부 글러브, 어, 탑에 있는 캡이 벗겨진다는 게 단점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매번 껴줘야 돼요. 자, 녹턴이었고요. 다음으로 호롱을 붙여보겠습니다. 자, 호롱에 불을 붙였습니다. 호롱 불빛은 녹턴하고 비교해 봤을 때 글러브가 약간 루미에르처럼 이렇게 화병처럼 생겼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빛이 더 크게 보이고 그런 감이 있거든요. 어, 근데 솔직히 녹턴보다는 안 예뻐요. 녹턴보다는 안 예쁘고 글러브 자체가 너무 크고 심플하다 보니까 불과 랜턴, 이 글러브하고 따로따로 노는 느낌이 많이 들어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그냥 글러브 안에 촛불만 켜는 그런 느낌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냥 녹턴보다 좀 덜한 느낌이에요. 예, 그냥, 그냥 있는, 있으니까 쓰는 거지. 솔직히 저는 하나 더 사라고 하면은 가격은 싸서 살 수 있긴 한데 안 살 것 같아요. 솔직히 불하고 랜턴하고 따로 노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이 화력을, 불을 광량을 조절한다고 이렇게 했잖아요. 얘는 그냥 어느 순간 어, 녹턴은 좀 이렇게 돌리면 돌릴수록 불이 점점 세지거든요. 밸브를 열면은. 근데 어, 호롱은 그냥 어느 순간 불 딱 붙고, 붙이고 나서 이거 계속 돌리잖아요. 크게 해도 불이 더 커지지 않습니다. 이거 어느 순간 그냥 잠고 열고 잠고 열고 하는 수준밖에 안 돼요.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닙니다. 이렇게 크게 하잖아요. 먹질 않아요. 불이 더, 가스를 더 먹어서 불이 커지거나 이런 게 전혀 없습니다. 그게 좀 특징인지 아니면 얘만의 단점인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단점으로 볼게요. 불을 좀, 좀 더 켜고 싶으면은 요걸로, 오로지 요걸로만, 어, 미세 조정으로만 할 수가 있고요. 이거 더 키워봐야 다 키운 거거든요. 지금 가스가 없는 것도 아닙니다. 가스 굉장히 많고요. 새 겁니다, 이거. 그런데도 이 불이 그 밖으로 나오질 않아요. 어떻게 보면 장점일 수도 있겠네요. 안전상. 근데 이 자체가 워낙 뜨거우니까 뭐 큰 의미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원래 이런 건지 아니면은 그런 의도가 있어서 그렇게 만든 건지. 아무튼 호롱의 장점이라면은 가격이 저렴하고 쉽게 구할 수 있고 그 정도고요.
단점이라면은 녹턴 대비 글러브하고, 어, 랜턴 자체하고 불하고 따로 노는 느낌, 따로 노는 느낌이 든다. 그리고 밸브로 가스양 조절이 안된다. 잘 안된다. 오로지 요걸로만 가능하다. 그래서 더 키우고 싶어도 못 키운다가 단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호롱은 여기까지였고요. 자, 루미에르 인디고를 자, 불을 붙여봤습니다. 여타 앞전에 봤던 애들하고 정말 차원이 달라요. 그 글러브 자체에 그 어떤 색감적인 부분이 코팅이 되어 있어서 어 그냥 생 유리가 아니고 약간 갈색 톤, 브라운 톤이라고 해야 되나요? 코팅이 돼 있어서 불빛이 정말 감성적인 불빛으로, 가뜩이나 가스 특유의 그 불 색깔이 있는데 거기에 글러브만의 색이 더 입혀져서 굉장히 은은하고 그 다음에 아늑하고 따뜻한 느낌의 불빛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봐왔던 그런 가스 랜턴보다는 비교도 할 수 없는 그런 불빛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굉장히 마음에 들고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랜턴입니다. 불 조절도 이 아까 뭐 호롱은 잘 안 됐는데 솔직히 의미가 없는 식이었는데 얘는 잘 됩니다. 요걸로도 잘 되고, 보이시죠? 근데 그을음이 많이 나요. 이 어느 순간 이 글러브 끝단부까지 가면은 불이 가잖아요. 그을음이 장난 아니게 나옵니다. 조절을 좀 잘 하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밑 뒤에 있는 걸로 밸브를 조절한다고 했을 때 솔직히 조절되는 대역이 그렇게 크진 않아요. 어, 크진 않은데 오히려 이것도 장점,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에 있는 밸브로 조절이 상당히 잘, 되, 잘 되거든요. 요걸로도 잘 되니까 요걸로 마지막으로 뒤에 있는 걸로 미세 조절을 더 그 타이트하게 미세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저는 오히려 더 이게 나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인디고만의 그 이 글러브 무늬 패턴이 들어가 있어서 그 특히 지금과 같은 겨울철에 루미에르 인디고를 불을 붙이고 랜턴을 킨 상태에서 캠핑을 한다고 하면은 감성적인 분위기는 다른 랜턴이 쫓아올 수가 없을 거예요. 정말 예쁩니다. 정말 예쁘고, 그렇다고 해서 그 불 패턴에 맞춰서 불빛이 뭐, 뭐 사이키처럼 이렇게 다르게 나오느냐, 그런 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눈으로 봤을 때 나오는 불빛이 글러브 모양 때문에 좀 더 이쁘다는 것 뿐이지 뭐 사이키처럼 뭐 그렇게 따로따로 나오고 그러진 않아요. 반영이, 돼, 반영이 돼서 그러지는 않습니다. 예. 어, 그래서 루미에르는 정말 불빛으로 봤을 때 정말 예쁘고 콜맨답게 불 조절도 이 바디 밸브도 정말 미세하게 잘 되고 뭐 하나 손색이 없을 정도로 완성도를 보이고 있는 랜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격도 물론 비싸긴 한데요. 특히 인디고가 더 비싸죠. 인디고. 인디고가 이제 글러브 이 패턴 때문에 일반적인 루미에르 대비하면 오만 원에서 한 칠만 원까지 좀 더 웃돈을 더 줘야 살 수가 있는 제품인데요.
일반적인 그냥 루미에르도 있으면은 그냥 뭐 쓰는 데는 전혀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다만 그래도 저는 사라고 하면은 인디고로 사겠습니다. 예. 쯤 돼서 보면은 아무튼 정말 예뻐서 계속 켜놓고 싶고, 음, 그렇네요. 자, 어떻게 잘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랜턴 리뷰는 이번이 처음인데, 지금까지 제가 제일 먼저 샀던 이 녹턴부터 시작해서 마지막에 이 루미에르까지 지금 캠핑을 다니면서 사용하고 있는데, 솔직히 이거 말고도 좀 다른 랜턴이, 랜턴들이 있긴 합니다. 근데 말 그대로 주변을 밝히기 위한 용도이기 때문에 사실상 얘네들하고는 좀 의미가 다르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무튼 제가 지금까지 쓰면서 느꼈던 점과 그다음에 실제 불 색감, 그다음에 뭐 이런 것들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지금 찍어봤고요. 좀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쪼록 원하시는 제품으로 잘 골라서 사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상으로 영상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